굿모닝입니다. 오늘 아침에도 감자를 삶습니다. 감자 삶아서 아침으로 먹을 거예요. 아침에 고추장이 딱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고추장도 방금 사왔고 감자만 다 삶아지면 같이 고추장이랑 토마토랑 해서 먹으려고 합니다. 어제 진짜 배고팠는데 뭔가 개워내고 그럴까봐 아 야식을 먹을 때마다 개워내가지고 참았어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바로 감자를 삶고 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요즘 진짜 감자만 먹는 것 같아요. 요리를 잘 못하니까 지금 냄새랑 이런 것 때문에 그래서 삶거나 그냥 이렇게 자르는 정도의 요리밖에 못해서 대체로 감자를 많이 찾게 되더라고요. 감자나 옥수수 이런 거. 음! 아, 감자 너무 맛있다. 음. 항상 감자가 삶다가 너무 크니까 제대로 안 삶아져서 항상 중간에 에어프라이어에 구웠거든요. 근데 오늘은 진짜 오래 푹 삶았더니 엄청 포슬포슬하고 촉촉한 감자가 되었습니다. 음, 진짜 맛있다. 오빠한테 보내줘야지. 아, 어제부터 너무 김치볶음밥이 먹고 싶은 거예요. 제가 한 김치볶음밥 진짜 맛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어차피 해도 못 먹을 게 뻔해서 본가에 가서 엄마한테 해달라고 하다가 엄마가 오늘 점심 약속이 있으시다 그래서 말도 못 꺼냈어요. 뭔가 김치볶음밥은 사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요즘 제일 아쉬운 거는 먹고 싶은 요리를 직접 못 해먹는 거. 그게 제일 아쉬워요. 원래는 요리하는 것도 좋아했는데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완벽했다. 어제부터 읽기 시작한 책인데 너무 재밌어서 거의 반 정도 읽었어요. 추리 소설인데 너무 재밌어가지고 저 노트에 추리하면서 읽고 있답니다.
저희 엄마가 이렇게 스팸 세트를 보내주셔서 이걸 좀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상당히 무거워요. 오, 열두 개가 들어있어요. 하! 어! 정리 끝! 좀 배가 출출해서 아까 점심도 좀 입덧기가 있어서 울렁거림 때문에 많이 못 먹었거든요. 그래서 주먹밥을 하나 먹으려고 합니다. 얼마 전에 구매를 한 햇반 스팸 김치 주먹밥이에요. 짠! 이렇게 아담한 사이즈랍니다. 한 이 분 돌리면 된대요. 조금씩 이렇게 배를 계속 채워주는 게 좋다 그래서 주먹밥을 먹어보겠습니다. 음.
다 먹더라고. 아니 외국 사람도 먹어보는데 나도 해봐야지. 궁금하더라고요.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어, 끓이자 뭐 오 분째 이 분 남았어요. 그냥 고명을 얹을. 뭐?
엽떡을 시켰습니다. 네. 저 저번에 야식으로 시켜먹고 마라샹궈도 남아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랑 약간 이거랑 섞어서 마라 로제 떡볶이를 먹을 겁니다. 어차피 엽떡은 다 못 먹을 거기 때문에 덜어서 먹다가 수분해서 넣어놓으려고요. 꼬린내가 나는 것 같은데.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아니, 얼마 전부터 엽떡이 계속 먹고 싶더라고요. 아, 엽떡 먹고 입덧기 때문에 크게 데인 적이 있어서 고민하다가 로제 떡볶이로 시킨 거예요.
아니, 야, 정육점 사장님이.
음. 음. 이거랑 이 떡볶이랑 같이 섞어 먹으면 마라 로제. 음.
오늘의 저녁 콩나물밥이랑 계란국 그리고 반찬 가게에서 반찬을 사왔습니다.
마늘이야? 파야?
아니?
뭐야?
아, 파야.
파야?
파랑 마늘이 들어갔었어.
색깔이 왜 그래?
까맣게 타버렸다고 해야 되나?
이거 어떻게 먹으면 되나요?
간장을 넣어서 비벼서 먹으면 됩니다. 콩나물밥이 먹고 싶었어. 콩나물밥을 파는 데가 없는 거야.
음,
그래서 만들 수밖에 없었어. 음.
맛있어?
음, 음식 냄새를 좀 많이 맡아가지고 그런가.
음,
생각보다 막 엄청 맛있지 않아.
음. 콩나물이 익힌 정도가 좋은데?
이분하게 익었나요?
음, 음,
음. 계란국을 원래 운동 갔다 와서 끓일까 하다가 그건 못 먹을 것 같은 거야.
음,
그래서 운동 가기 전에 다 하고 갔어. 그래서 와서 데피기만 했어.
음,
콩나물밥 맛있다.
음. 맛있어.
음. 멸치를 많이 먹어야 했는데. 음, 멸치도 맛있다.
뭘 알고 웃는 거야?
오늘 아침은 아직 입덧이 다 낫지 않아가지고 초스피드로 국을 만들었습니다. 초스피드로 계란국 만들고 엄마가 유부초밥을 좀 해주셔가지고 이거랑 같이 먹을 거랍니다. 이제 계란이랑 코인 육수만 넣고 완전 후루룩 만들었어요. 그냥 유부초밥이랑 크래미 유부초밥이 있어요. 맛있다. 임신하고서 좀 달라진 점은 아침에 밥을 먹어야지 속이 덜 울렁거려서 일어나자마자 간단하게라도 먹어주는 게 필요합니다. 진짜 입덧 세게 오고 피부 호르몬도 다 뒤집히고 그래서 이게 맞는 건가 싶기도 하고 막 그럴 때가 있었거든요. 난생 처음 겪어보는 변화에 뭔가 적응이 안 된 것 같은 느낌이랄까요. 그랬는데 어찌어찌 시간이 흘러서 피부도 많이 좋아지고 냄새가 좀 덜 나는 요리는 좀 할 수 있게 됐어요. 그냥 초스피드로 하거나 컨디션 보고 그때그때 요리를 조금 할 수 있게 됐다는 점? 원래는 아예 못했거든요. 그 냄새 때문에. 요즘에는 집에 가서 밥을 먹고 아주 조금은 괜찮아졌습니다. 아, 이거 단백질이 진짜 중요한데 제가 고기를 못 먹어서 임신하면서 약간 고기 냄새나 고기 이런 류를 잘 못 먹었거든요. 간단하게 끼니를 때울 때만이라도 이런 계란이나 이런 걸 좀 추가하려고 하는 편이에요. 단백질을 먹어야 이게 건강해지기 때문이죠.
근데 아직 구운 고기는 며칠 전에 도전을 한번 해봤거든요. 입덧이 좀 괜찮아지길래. 근데 예전처럼 막 일 인분을 다 이렇게 먹을 수는 없고 몇 점? 그냥 된장찌개랑 이런 걸로만 먹었어요. 양념된 고기는 잘 들어가더라고요. 갈비. 갈비는 진짜 많이 먹었어요. 갑자기. 간만에 그렇게 해서 배를 채웠다는 소식입니다. 택배가 왔답니다. 택배 박스는 다 현관에서 까고 들어왔고 제일 먹어보고 싶었던 설도라는 복숭아를 시켰습니다. 한 일주일 좀 넘게 걸려서 받은 것 같아요. 선물 포장처럼 <laughs> 복숭아가 왔는데요. 뒤에 상태 보니까 막 엄청 그렇게 냄새는 좋습니다. 복숭아는 이따가 오빠 오면은 저녁에 간식으로 먹으려고요. 과일이 진짜 엄청 땡겼었거든요. 그래서 원래 맨날 배달을 해서 먹다가 배달해서 먹는 것보다 이렇게 주문해서 집에서 잘라 먹는 게 좀 더 합리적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음, 상태를 오! 오! 냄새 난다. 말랑말랑한 게 한 개가 있어서 이거는 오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접시를 시켰습니다. 요즘에 남편이랑 같이 주말에 브런치처럼 해먹는 거 즐기고 하는데 약간 분할 접시? 칸이 좀 나눠져 있는 접시가 있으면은 먹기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접시를 시켰는데요. 젓가락도 이렇게 서비스로 주셨네요. 오, 이것도 이렇게 약간 선물처럼 이렇게 왔네요. 한 개에 만 오천구백 원 정도 했었던 것 같은데 과연 엄청 꼼꼼하게 포장해 주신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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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생겼습니다. 약간 초밥이랑 이런 거 먹으면은 딱 될 것 같은 그런 접시고 두 손바닥 안에 들어오는 걸로 봐서 토스트 한 개, 잼 이런 식으로 먹어도 될 것 같고 뭐 초밥이나 뭐 회나 뭐 이런 것들도 담아서 먹어도 될 것 같고 간단한 반찬 뭐 고기 굽거나 그러면 소스류 이렇게 따로 담기 귀찮을 때 이거 접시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오! 이렇게 똑같이 두 개로 구매를 했습니다. 오, 예쁘다. 마음에 들었다. 간단하게 아욱국 끓이고 올리브 소세지 솥밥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욱은 일단 이렇게 다 손질해서 소금물에 빠락빠락 다 씻어놨어요. 아욱 된장국에 표고버섯 넣고 아욱 된장국 끓이려고요. 살짝 그 냄새 때문에 불안하긴 한데 일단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올리브 소세지 솥밥에도 양파가 필요하고 된장국에도 양파가 필요하기 때문에 반 개씩 좀 썰어주겠습니다. 된장국용 된장국에 들어갈 팽이버섯. 이렇게 되면 손질 끝났고, 이따가 이 표고버섯 우린 물도 좀 넣어주려고 물을 양을 조금 적게 잡았어요. 된장 한 숟가락, 고추장도 올리브 소세지 솥밥을 준비를 해볼 거예요. 스팸을 다져줄게요. 양파랑 같이 볶아줄 거라서. 재료 준비는 다 끝났습니다. 볶아줄게요. 후신 육수 하나를 더 넣어줄게요. 후신 육수도 이렇게 묻혀서 또 넣어주고 국물로 한 컵, 뚜껑 닫고 올리브 넣어주고 십 분 기다려줄게요. 짜라짜라짠. 오픈. 맛있겠지?
음.
냄새부터 장난 아니지?
음, 냄새부터 장난 아닌데?
오, 밥이 잘 됐어?
음.
잘 된 것 같아?
음, 잘 됐네.
오, 맛있겠는데?
솥밥 누룽지.
오늘의 저녁 잘 먹겠습니다.
음!
엄마 텐두리?
음. 솥밥 진짜 맛있다.
음, 음,
양배추 샐러드도 했어.
대박. 음, 딱 맛있는데? 음, 누룽지도 완전 바삭한데?
맛있어? 올리브랑 소시지를 아주 듬뿍 넣었어.
음,
국은 어때?
맛있어.
원래 다진 마늘을 좀 넣었어야 되는데 다진 마늘이 딱 없는 거야.
근데 왜 아욱된장국을 했어?
먹고 싶었어.
생각났어?
응. 난 요상하게 이런 게 먹고 싶더라. 완전 오빠 스타일이에요?
음, 올리브가 식이네, 올리브가.
응. 뿌듯하구만요? 임신 중기쯤 되면은 자기가 불편해서 불면증이 올 수도 있대.
음. 그래서 주인이 보내준 거 본 것 같은데? 많이 움직여줘야 된대.
하루 동안?
읽었대.
음.
피곤함이 불편함을 이기지.
음.
근데 흘러가.
그런 느낌?
근데 흘러가면은 그냥 불편을 타 자.
응?
불편을 타 자.
응. 맞아. 힘들면 그냥 불편한데 다 자.
그런 느낌이지.
그냥 기절하는 거지. 오늘의 야식입니다. 빨리 오세요. 아, 일단 먹고 하자.
뭐 볼래?
복숭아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당연히 볼래? 열애사지 볼래?
어?
이혼숙려 볼래?
열애사자. 열애사제. 음, 맛있네. 그 저것도 먹어야지. 크리스피.
여신자 성추행에 한번 참고? 말을 되게 지원해야지.
Yeah, yeah. Uh, help me sing. Oh, uh. See, funny thing about love is you never really know when it's coming, but you better believe you'll know when it's there. <laughs> True story. I must have been searching, though I wasn't looking for much. Checking out the scene.